안녕하세요, 노미입니다. 그동안 제가 ETF 관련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ETF 관련 정보는 어디서 얻나요? 였는데요. 오늘은 이 ETF 개별 상품에 대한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또 그리고 최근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ETF는 어떻게 체크하면 좋을지 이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기사를 쓰고 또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실제로 참고하는 사이트들 그리고 꿀팁들을 모두 모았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사이트는 바로 세이브로입니다. 이 ETF 정보와 투자 트렌드를 파악할 때 아주 요긴한 정보들을 많이 담고 있는 사이트인데요. 그만큼 널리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아서 첫 번째로 넣었습니다. 이 세이브로는 예탁결제원이 운용하는 증권 정보 포털입니다. 예탁결제원은 기관 투자자와 개인 투자자가 가지고 있는 국내외 주식과 채권을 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국내 투자자들이 어떤 주식을 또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겠죠. 네, 국내에 상장한 개별 ETF에 대한 정보는 물론이고 또 해외 주식과 ETF에 대한 유용한 투자 정보가 많이 담겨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네, 먼저 국내 ETF를 고를 때 유용한 기능부터 살펴보면요. 메인에 들어가셔서 ETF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로 보실 수 있는 게 종목 발행 현황인데요. 이 종목 발행 현황에서는 ETF 유형별로 ETF를 또 분류해서 보실 수 있고요. 운용사별로 또 ETF가 만들어진 지 얼마나 오래됐는지를 볼 수 있는 이 설정 기간별, 그리고 ETF 크기를 의미하는 순자산별, 그리고 또 수수료별로도 ETF를 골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이렇게 원하는 조건을 선택해서 검색을 하듯이 이 수많은 ETF 중에서 내가 원하는 ETF를 골라낼 수 있도록 분류를 해놓은 건데요. 네, 예를 들어서 요즘 현대차를 비롯해서 이 그룹주가 정말 많이 올랐으니까 나는 요것과 관련한 ETF가 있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유형에서 그룹주를 누르시고 현대차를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현대차그룹 ETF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또 다른 예로 나는 코스피 200 ETF에 투자하고 싶은데 운용사별로 상품을 한눈에 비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시장 지수를 먼저 누르시고 코스피 200으로 해서 조회를 누르시면 이렇게 코스피 200을 기초지수로 하는 ETF들의 수익률 그리고 순자산 그리고 수수료까지 한눈에 비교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품을 좀 추렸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개별 상품이 뭘 담고 있는지, 또 최근에 코스피 대비 얼마나 올랐고 분배금은 과거에 어떻게 줬는지 이런 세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요 검색 결과에서 사실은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결과를 보실 수도 있고요. 이 ETF 메뉴에서 ETF 종합정보, 이 종목 상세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종목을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ETF가 어떤 업종 그리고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좀 재밌는 기능이 제가 가끔 들여다보는 기능이기도 한데요. 요 한 가지 종목을 가장 많이 담고 있는 ETF에는 뭐가 있는지를 요 사이트에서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여기 ETF를 클릭하셔서 옆에 ETF 시장 정보를 보시면 종목 보유 현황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카카오가 요즘 잘 나가니까 이 ETF 중에서 카카오에 많이 투자하면서도 좀 비슷한 다른 종목을 담은 ETF는 없을까, 이런 게 궁금할 때 여기서 카카오를 쳐보는 거죠. 카카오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보시면 타이거 소프트웨어가 25.93%로 가장 카카오를 ETF 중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ETF를 검색해봐서 다른 종목은 뭘 담고 있고 또 최근 성과는 어떤지 이런 식으로 상품을 발굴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기능은 사실 여기 국제거래 탭에 있는 정보입니다. 요즘 주식이나 ETF 해외에서 직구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지금 해외 주식 가운데서 뭘 많이 사고 있지? 남들은 뭘 투자하고 있지? 이런 게 궁금할 때 여기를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요 국제거래 누르시고 여기서 해외 증권 예탁결제를 들어가시면 해외 주식 투자 탑 50이 나오는데요. 여기 들어가시면 기준일에 따라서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어떤 주식을 많이 샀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중에서 보관 규모는 지금까지 누적으로 주식을 얼마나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건지를 뜻합니다. 검색을 한번 눌러볼게요. 조회를 하면 테슬라가 압도적이고 그 다음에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미국 기술주에 대한 사랑이 드러나네요. 이거 말고 최근에 뭘 샀는지가 궁금하면 여기서 보관 규모가 아니라 결제 규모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저는 이 중에서 순매수 결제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주식을 매수한 거 그리고 매도한 걸 합친 규모여서 실제 투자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파악하기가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두고 검색을 누르시면 최근 한 달 동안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해외에서 어떤 주식이나 ETF를 많이 샀는지가 보이는데요. 한 달 동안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주식은 애플이었습니다. 한 달 동안 4억 9,719만 달러를 샀는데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한 5,500억 정도를 애플을 사들였네요. 두 번째가 아크인베스트가 운영하는 active ETF인 아크 이노베이션 ETF였고요. 테슬라, 바이두 같은 주식들도 많이 샀다는 점을 여기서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위를 보시면 이렇게 기간도 자유롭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투자 시장도 선택을 맘대로 해두실 수 있습니다.
저는 세이브로에서 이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최근 투자 동향을 파악할 때 상당히 유용합니다. 가끔 이 투자 상위에 처음 들어본 종목이나 상품이 있으면 저도 공부를 해보기도 하고요. ETF 상품 트렌드를 확인하는 두 번째 방법은 ETF.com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아마 미국 ETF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많이들 아시는 사이트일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미국 상장 ETF에 대한 각종 자료와 또 최근 기사들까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를 활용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여기 맨 위에 메인에서 검색 탭에서 그냥 궁금한 ETF명을 쳐보는 겁니다. 아까 국내 투자자들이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사들였던 ETF인 ARKK ETF를 한번 예로 들어서 살펴볼게요. 그러면 여기 검색창에 ARKK를 칩니다. 그러면 제일 위에 ARKK ETF 리포트라는 게 뜨죠. 이걸 클릭하시면 이 ARKK ETF에 투자할 때 알아야 될 거의 대부분의 정보가 쭉 나옵니다. 보시면 최근 수익률은 어땠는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상위 10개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 또 운용사는 어디고 수수료를 얼마나 받는지, 펀드 규모는 어떤지, 그리고 하루에 얼마나 거래량이 되는지 이런 점들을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의 유용한 점 중에 하나는 이 비슷하거나 투자자들이 많이 비교했던 ETF를 이렇게 나열해서 보여준다는 점인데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Y ETF의 정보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SPY ETF를 찾아보시면 여기에 가장 많이 비교를 했던 ETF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IVV나 혹은 다른 대표 지수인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 혹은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다이아와 비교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하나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두 ETF의 수수료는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운용사는 어떻게 다른지, ETF의 규모와 하루 거래량, 그리고 ETF가 추종하고 있는 지수, 그리고 ETF에 들어있는 주식 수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ETF들을 비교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여기를 보시면 ETF Tool and Data에서 ETF Comparison Tool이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ETF를 비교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ETF를 넣으셔서 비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ETF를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는 금 ETF 전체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ETF 채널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미국에 상장한 금 ETF 가운데서 최근에 성과가 좋았던 상품들, 그리고 최근에 자금이 많이 유입된 ETF는 어떤 건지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세이브로에서 주식 종목을 검색하면 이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는 ETF가 어떤 건지 알 수 있는 기능이 있었잖아요. ETF.com에서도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ETF Tools and Data에 들어가서 ETF Stock Finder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테슬라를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테슬라를 199개 ETF가 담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중에서 테슬라 비중이 가장 높은 ETF는 IYK라는 ETF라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셰어즈가 만든 소비재 ETF인데요. 전기차나 혁신 관련 ETF가 아니라는 게 좀 의외죠. 이런 식으로 새로운 상품을 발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이트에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이 전체 미국 상장 ETF를 쭉 순서대로 분류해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마찬가지로 ETF Tool and Data 그리고 ETF Screener and Database에 들어가시면요. 여기서 만약에 수익률을 기준으로 ETF 순서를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퍼포먼스에 들어가셔서 최근 한 달, 3개월, 연초 이후 이렇게 수익률을 기준으로 순서대로 쭉 ETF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연말에 이 올해를 빛낸 ETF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이때도 이 기능을 활용해서 그 한 해 동안 수익을 많이 낸 ETF 순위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 사실 대부분이 알고 계실 네이버 증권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주식 관련 정보도 많이 보실 테지만 이 국내 상장 ETF에 대한 정보도 아마 이 네이버 증권이 가장 접근하기가 익숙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도 최근 3개월 수익률 그리고 거래량을 기준으로 국내 상장 ETF들을 쭉 순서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개별 ETF의 상위 구성 종목, 또 수익률, 그리고 거래량 같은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요 차트 관련 기능이 상당히 많이 업데이트가 돼서요. 이 상품 수익률을 바로 차트에서 비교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 기능이 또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 차트에서 종목이나 지수를 입력하면 바로 이렇게 차트에서 수익률을 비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제가 기사 쓰고 뭐 영상을 제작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사이트와 자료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저는 틈날 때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사이트의 기능들을 쭉 한 번씩 순례를 <laughs> 하면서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투자 정보는 뭐 없는지, 또 투자할 만한 상품이나 혹은 뭐 콘텐츠로 제작할 만한 상품은 없는지를 살펴보곤 합니다. 그러면 꼭 하나씩 이렇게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은 내용들이 생기더라고요. 구독자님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